짠! 수고했어. 짠!
좋아요 이거.
네. 짠! 웃기네. 야, 너 달리잖아.
열심히 살고, 운동하고, 술 줄이기, 공부하기, 퇴사하기, 유튜브 많이 올리기.
엄마 없으면 너무 힘들어.
술 교체하고 있나 봐.
앉았어요.
땡.
아, 비웠어. 씨, 자, 맛있게
짠! 짠 해볼까요?
아니, 화이트 와인을 얼마나
먹어.
수고했어.
따랐길래 한 병을 다 먹었어. 고생했어.
아이고, 씨, 너무
안 썰려?
<laughs> 아빠 못 먹겠는데?
너무 빨간데?
아빠 못 먹겠는데? 미니화로 갖다 줘?
아니야, 아니야.
맛있겠구만.
먹어.
맞춰볼게.
약간 오용만 할 것 같은데?
<laughs> 7분밖에 안 걸려?
가는 건 가는 건데 찾을 데가 있어야지.
아, 그치.
그런 말은 하기 시작하지 마.
잠시 후 천안 방면으로 비회전입니다.
내 렌즈가 마음에 든대. 그래서 렌즈 뭐냐고 그래서 렌즈? 이거야? 내가 뭐 잘 모르니까. 근데 갑자기 핸드폰을 여기까지 이렇게 너 이거 원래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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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는 거래.
왜 끄덕거리냐고.
아, 맞아. 얘가 그때 맥주 너무 먹고 싶어 했는데.
근데 무알콜이 <laughs> 칠벨 새끼.
놀랐니? 미안하다, 야.
짠. 소리 너무 좋아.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척.
근데 좀 티가 안 났으면 좋겠는데. 전혀 안 나.
그런다고 안 난리가.
아, 이게, 아니, 전혀 안 나, 그러면.
짠.
야, 예약을 해놓으니까 바로 와서 먹을 수 있구나. 좋네.
내가 망한다.
가야지. 언제? 가자.
지금? 뭐야? 약간 이 정도? 요 정도?
어.
오, 너무.
내 얼굴 안 보일 정도까지.
아, 이 정도?
그냥 얼굴에 가면을 쓰고 먹어.
청아예요, 이거?
네.
짠. <laughs> 잠깐만.
잘 먹겠습니다.
내 딸기야.
이거 다시 내가 집에 갖고 갈 거야.
내 딸기야.
이거 또 짬매랑 해야 돼요?
아니요. 이걸로 할래요.
짬매랑 할래요? 아, 진짜요? 찍을 거 아니에요?
아니.
아.
안녕하세요. 주문 도와드립니다.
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
사이즈는요?
톨 사이즈요.
네.
그리고 민트 초코칩 블랙.
거야?
이거 치워야 돼. 아, 이거 약간 이런 느낌. 괜찮지? 왜?
<laughs> 아니야.
아니야?
짠. 웃기네.
진짜 너.
너.
맛있어. 그치? 헤헤, 떡국 아니고 순대 먹으러 왔어.
근데 여기 진짜 맛있겠다.
그니까, 내 말이. Happy New Year. 최고. 작은 게 없었다. 초도 이가 없었다. 응.
나 지금 들고 있어.
해줘.
지금 들고 있어.
세혁 센스 없어? 내가 사왔잖아.
뭐해? 그니까.
너가 술 마셨지?
시작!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사랑하는 재혁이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해.
고맙다, 얘들아.
사랑하는 만큼 따라줘. 세혁이 사랑하는 만큼.
나 생일 줄 땐 안 했습니다.
와.
나 마지막 나만 독특하다.
잠깐만. 나 실수다 이거.
야, 그냥 다 따라라, 그냥.
야, 다 딸래. 와. 마실 수 있고?
와, 딱 한 잔 됐네.
와, 딱 좋다.
나 이거 원샷 안 하면 집에 간다.
<laughs> 야, 됐고.
야, 잠깐 이거.
많이 받아.
많이 받아라, 얘들아.
<laughs> 생일도 축하하고. <laughs>
새해 꼭 회사할 수 있게 하고 갈게.
많아, 우리.
아니야, 야, 말해봐, 다시 말해봐.
아, 우리가 그래도 냉장고에 소주 한 병 살 수 있어.
냉장고, 아, 뭐야? 아, 냉장고 플러스 소주?
아, 그럼.
냉장고에 와인 냉장고. 와인 냉장고?
와인 냉장고.
와.
와, 와인 냉장고까지.
와.
근데 우리가 와인 냉장고 들어갈 크기가 안 될 것 같은데.
야, 롯데캐슬 넓어.
내 사랑, 술.
난 반만 줘.
나도 밥만 딸 거였는데.
됐어. 나이스.
바로 짠하자 하면 안 할 거야?
짠 해줄게.
아. 아. <laughs>
해주기는 할.
짠! 아이샤. 아이정.
안 맞았어. 다시.
아, 그래. 제가 맞았는데. <laughs> 짠.
하나, 둘, 셋.
짠.